안녕하세요. 치우의 영상일기입니다. 네, 본성제를 4월 9일 날 지냈는데 그 나눔을 기록합니다. 본성제가 귀한 자리임을 어떻게 느낄 수 있느냐라는 질문으로 일정을 기록합니다. 하나, 이미 본성제를 선택하고 다 말할 수 없는 그 너무도 많은 기적을 경험하였기에 본성제 당일 그 놀라움을 다시 깊이 각인하고자 기록합니다. 둘, 4월 9일이라는 본성제 날짜와 그 을사년 단기 4358년 을 맞이하고 100일이 되는 날이 또 4월 9일이며, 또 천화원 식구들이 9명이 모인 그 의미를 곰곰이 짚어봅니다. 셋, 모두의 나눔들 속에서 함께한 모든 분들의 말씀 한마디 한마디 그 본성제에서 그 느낀 점들을 말씀을 주신 것에서 제가 보지 못하는 그러한 그 깨달음들이 많았고 그 말씀들을 깊이 슈신합니다. 넷, 본성제에 어렵게 참석한 분들에게 영적 성장이 크게 일어남을 바라보며 보이지 않는 세계의 기운을 결코 함부로 하지 못한다, 이러한 그 명쾌한 각성이 있었습니다. 다섯, 제가 이 자리에 있게 된 이유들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가고 그동안의 선택들과 힘겹게 넘어왔던 아리랑 고개들이 인연의 고리, 고리로 연결되어 있음을 찰나지간에 바라보게 되었습니다. 여섯, 알 수 없는 눈물과 또 여러 사람들의 흐느낌 속에서 이 자리가 큰 정화가 일어나고 있음을 알았고, 본성제를 통한 자각은 저의 초심이 잊혀지고 또는 흔들리고 또 어려운 시기마다 힘이, 이러한 자리, 이러한 느낌들이 힘이 되어줄 것임을 느꼈습니다. 일곱, 나는 어떠한 정보로 살아가는가에 대한 너무도 큰 메시지가 저에게 주어졌습니다.
그것은 제가 본성제에 임하기 위한 저의 바람이었고, 그 바람이 모두가 함께 응원해주는 그 큰 파장으로 다가왔습니다. 여덟, 이 모든 일들에서 그 선교 인선님께서 본성제를 집전해 주셨기에 이러한 귀함이 있게 된 것이 아닌가라고 여겨보았습니다. 아홉, 깨달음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합니다. 나는 어떠한 정보로 살아가는가? 그 정보는 선한 영향력이다. 홍익의 정보다. 라는 그 화두가 떠오르며 그저 잘 쓰이고자 하는 간절함과 초심을 깊이 간직합니다. 열, 본성제에 앞서 세운 제 비전, 그리고 또 천화원의 큰 또 개발, 또 이러한 것들이 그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실 그 조상신명님들과 그리고 저와 닿은 그 인연들이 있기에 제가 어떤 힘을 얻고 오로지 정성으로 또 하늘의 일들을 살피면서 그 비전들을 이루어 나가겠다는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본성제를 마치며 드렸던 전체 나눔이 있습니다. 수련을 하고 또는 어떤 무엇인가 그 큰 교육을 받고 그 느낀 점 나눔을 해야 되는 그 시간들에서 좀 기적인 감각, 그리고 또 어떤 큰 자각들, 이러한 것들이 제가 없는 상태에서 조금 불안하고 두렵고 나누어야 될 그 거리가 없어서 이러한 것들 좀 불편했던 것들이 그 자리에서 좀 무거운 기운들, 어두운 기운들이 빠져나가듯이 그 빠져나가면서 그 불안함과 두려움과 이런 것들이 나눔에 대한 두려움이죠. 빠져나가면서 <laughs> 굉장히 좀 가벼웠습니다. 굉장히 기분 좋았고, 그래서 이제 글로써 이렇게 정리해 본 것을 읽어드리면은, 수련을 하고 나누어야 하는 자각들에서 나눌 거리가 없는 그 스스로에 대한 두려움과 호흡이 불안정하며 심장이 불규칙적으로 뛰는 부정맥 현상들처럼 여러 답답한 것들에 대한 그 내려놓음이 있었다라고 적었습니다. 네, 제가 그렇게 자각된 것들을 기록합니다. 너무도 홀가분하고 기쁜 마음으로 본성제 영가들을, 우리 조상 신명들을 잘 보낼 수 있었습니다. 이 또한 잘 된 것입니다. 모두가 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 그럼 안녕.